행주대첩의 명장 만취당 권율 편입니다. 천오백삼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중종대에 태어나서 천오백구십구 년 칠월 육 일 선조 때까지 육십이 세를 사셨다. 육대조가 조선개국공신 권근이고 아버지는 영의정을 지냈던 권철로 명문 가문 출신이다. 인천시 강화군에서 권철의 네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다. 뒤에 한성부로 이사하였고 현재의 서울시 종로구 행촌동의 사직터널 위에 커다란 은행나무가 보이는데 이 나무 밑이 권율의 집터였다. 행촌동이라는 이름도 이 은행나무에서 유래했다고 전해진다. 권율은 가문도 좋고 나름 똑똑했지만 마흔 살이 넘도록 관직에도 나가지 않고 과거 시험에도 응시할 생각이 없자 주변에서 음서제도로 관직에 나가는 것을 권고했으나 거절했다고 한다. 사십일 세인 천오백칠십팔 년 아버지 권철이 세상을 떠나는데 권철은 죽기 직전에 막내 아들 권율을 빤히 쳐다보다가 널 내가 낳았구나 라는 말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다고 한다. 이 말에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 아버지의 상을 치르고 금강산에 들어가 과거 공부를 시작하였고 사십오 세인 천오백팔십이 년에 과거에 급제하여 승문원 정자가 된다. 그 후 전라도 도사, 예조정랑, 호조정랑, 경성부판관 등을 거쳤고 오십사 세인 천오백구십일 년 류성룡의 추천으로 의주 목사에 발탁되었다. 하지만 역관들의 유언비어에 휘말려 일 년 만에 파직되고 만다. 그러나 사월에 임진왜란이 터지자 선조는 권율이 능력이 있다는 말을 듣고 다시 기용, 전라도 광주 목사에 임용, 임지로 내려가 부임했다. 개전 이십 일 만에 한양이 함락되자 전라도 관찰사 이광과 방어사 곽영이 사만여 명의 군사를 모집할 때 권율은 광주 목사로서 곽영의 휘하에서 중위장이 되어 한양의 수복을 위해 함께 북진하였다. 이때 도순찰사 이광이 수원과 용인으로 들어가 이곳에 진을 친 소규모의 일본군들을 기습 공격하려 하자 권율은 상황이 여의치 않아 극렬히 반대하였으나 이광이 듣지 않고 무모한 공격을 취해 대패하고 선봉장 이시지, 백광원 등을 비롯한 여러 장수들이 전사하고 군사가 전멸하였다. 이때 권율 혼자만이 휘하의 군사를 상당히 유지하였고 남은 군사들을 추슬려서 이끌고 광주로 퇴각하여 뒤를 계획하였다. 다시 광주로 와서 그는 천여 명의 병력과 의병을 추가로 모집했다. 이해 팔월 일본은 이순신에 의해 보급로에 차질이 생기자 곡창지대인 전라도로 군대를 보내 그곳을 점거 병참기지화할 계획을 세웠다. 이 소식을 들은 권율은 이들을 요격하기 위해 금산의 이치고개로 진군하여 전투가 벌어지게 되었다.
이때 권율은 병사들을 격려하며 완강히 저항, 이들을 격퇴했고 결국 일본군은 물러갔다. 이 전투로 전라도가 보존되어 반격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다. 권율은 이 공로로 곧바로 전라도 관찰사로 임명되었다. 권율은 시월에 북진하라는 명령에 의해 독산산성에 주둔하게 되고 일본군은 이를 알고 성을 둘러싼다. 성내 조선군의 저항이 심해지자 일본군은 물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기로 했다. 당시 산성에는 물이 매우 귀했으나 권율은 이를 감추기 위해 쌀로 말을 싣는 시늉을 했고 성 아래서 볼 때는 마치 풍부한 물로 말들을 씻기는 것 같이 보였다. 이 광경을 멀리서 지켜본 왜장은 산성에 물이 무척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물러났다고 한다. 지금의 수도권 전철 일 호선 역 중 하나인 세마역이 이 이야기에서 유래된다. 세마라는 말은 말을 싣는다는 뜻으로 이 역 근처에 독산산성이 있고 세마역도 산성 모양을 하고 있다. 권율은 퇴각하는 일본군을 추격해 삼천 명 이상의 전사자를 내게 만들었다. 임진왜란이 끝난 후 선조는 권율의 병법을 높이 치하하여 독산산성 정상에 세마대를 짓게 하여 오늘에 이른다. 그 뒤 명나라에서 지원군 선발대가 도착하자 권율은 이들과 합세하여 한양 도성 탈환을 계획, 한성부 근처 서쪽 가까이로 병력을 옮기기로 하고 장소를 물색하던 중 식량, 교통이 원활하면서도 매복이 용이한 고양 행주산성으로 옮기기로 하였다. 권율은 이동 행렬이 왜군에게 포착되지 않게 독산산성에 이 일간에 걸쳐 나무 울타리를 치고 소수의 군사만을 남겨 많은 군사가 계속 남아있는 것처럼 위장시킨 뒤 일만 군사를 불시에 행주산성으로 옮겼다. 옮기는 중 여러 곳에 병력을 분산 배치시키고 행주산성에는 약 삼천 명의 군사가 도착하였다. 행주산성에 신경 쓰였던 일본군은 천오백구십삼 년 이월 십이일 오전 여섯 시 삼만의 병력으로 행주산성을 공격한다. 당시 행주산성에는 관군 삼천여 명, 의병 육천여 명 등 총 구천여 명의 병력이 있었다. 왜병은 사방에서 행주산성을 포위하고 일곱 차례에 걸쳐 맹렬한 공격을 가해 성이 함락될 위기까지 직면하기도 하였으나 행주산성의 군민들은 바위, 화살, 불덩이를 붓고 끓는 물을 퍼부어 오천 명 이상의 사상자를 내게 하고 일본군을 격퇴하였다. 화살과 창이 다 떨어지고 자갈돌과 일부 식량까지 다 떨어지자 권율은 부녀자들에게 돌멩이를 나르도록 지시했다. 전투가 끝나자 권율의 군대는 일본군이 버리고 간 화살, 칼, 갑옷, 포탄, 화승총 등 많은 장비와 무기들을 획득했고 권율은 죽은 왜병들의 시체를 찢어서 나뭇가지에 걸어 놓도록 하여 일본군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였다. 이 행주대첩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경까지 약 열두 시간 동안 일어난 전투이다. 행주대첩은 이순신의 한산대첩, 김시민의 진주대첩과 함께 임진왜란 삼 대첩의 하나로 꼽힌다. 이때 권율의 나이가 오십육 세였다. 그 뒤 권율은 왜군이 다시 올 것이라고 보고 행주산성은 오래 견디기 어려운 곳으로 판단, 주민들을 다른 지역으로 피난시킨 뒤 파주산성으로 옮겨가서 성을 지키면서 정세를 관망하였다.
그 뒤 명나라와 일본 간의 강화회담이 진행되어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휴전 상태로 들어가자 군사를 일구고 전라도로 복귀하였다. 그해 유월 권율은 행주대첩의 승전에 대한 공으로 도원수에 올랐으며 영남으로 보내졌다. 오십구 세인 천오백구십육 년 영남에서 탈영병을 즉결 처분한 죄로 탄핵을 받고 도원수에서 해직되었으나 바로 한성부 판윤으로 기용되고 호조판서, 충청도 관찰사가 되었다가 이어 다시 도원수가 된다. 육십일 세인 천오백구십팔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자 바로 임진왜란이 끝나고 왜란이 끝나자 권율은 전란 중에 기력을 소실한 탓인지 곧 자리에 눕게 되었고 병으로 사직을 청하자 선조의 만류로 도성에 머물러 있었다. 천오백구십구 년 병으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줄 것을 청하여 허락받고 고향에 돌아가 있다가 그해 칠월 육일 병으로 집에서 사망하였다. 향년 육십이 세였다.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선조는 관리를 보내 조문하고 이틀간 정사를 폐하였다고 한다. 이때 묘비문을 사위 이항복이 짓고 썼다. 권율은 무남독녀 외동딸을 뒀으며 옆집에 살던 이항복에게 시집보낸다. 권율은 둘째 형의 아들 권익경을 양자로 들여서 후사를 잇는다. 권율은 공적으로는 매우 엄격했으나 사적으로는 사위 이항복과 함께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의 장난꾸러기였다. 권율과 사위 이항복 사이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많은데 권율은 아들이 없었고 이항복도 아버지를 일찍 여의었기 때문에 두 사람이 유달리 친밀하게 지낸 것은 이런 요인도 어느 정도 작용했을 것이다. 이항복과의 일화이다. 하루는 이항복이 여종에게 반하여 정을 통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항복은 권율에게 공부방이 필요하다고 했고 권율은 즉시 이항복에게 공부방을 만들어줬다. 이항복이 여종과 정을 통하고 있다는 것을 권율이 알고 어느 날 손님들을 많이 데리고 이항복의 공부방에 찾아왔다. 이에 이항복은 여종을 이불 속에 넣어 숨겼으나 권율이 이불을 치워버리자 벌거벗은 여종의 모습이 드러났고 이항복은 멋쩍게 웃으면서 벌거벗은 여자를 감추는 게 과연 어렵소이다 라고 너스레를 떨었고 좌중은 웃음바다가 되었다고 한다. 훗날 권율은 사위 이항복에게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전투는 행주대첩이 아니라 이치전투였다고 말하였다. 행주대첩으로 유명해지긴 했으나 이치전투가 여건상 더 어려웠고 이 전투의 승리로 호남이 보존될 수 있어서 이것이 더 자랑스럽다고 하였다. 권율은 서예 류성룡에 의해 선조에게 이순신과 함께 천거되었다. 류성룡 덕분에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이후에도 서로 서신을 주고받았다. 이순신은 권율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함포 중 몇 개를 떼어다 주었고 권율은 이것을 갖고 있다가 행주산성에 주둔하게 하였다. 그리고 행주대첩에서 이 함포는 일본군 괴멸에 혁혁한 공을 세운다. 이순신이 역모로 참수형의 위기에 있을 때 권율은 우의정 정탁, 이원익 등과 힘을 합쳐 참수형을 백의종군으로 감형시키는 데에 성공했으며 그런 이순신이 자기 휘하에서 백의종군하라는 의명이 떨어지자 무밭을 가꾸게 하는 등 이순신의 편의를 봐주기도 하였다. 참고로 권율은 천오백삼십칠 년생, 류성룡은 천오백사십이 년생, 이순신은 천오백사십오 년생이다.
권율의 묘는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에 있으며 좌측에 첫째 부인 창녕조씨, 우측에 둘째 부인 죽산 박씨가 안장되어 있다.